하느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당신들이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을 짓고 거기에서 살지라도, 또 당신들의 소와 양이 번성하고 금과 은이 많아져서 당신들의 재산이 늘어날지라도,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당신들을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넓고 황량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우글거리는 광야와 물이 없는 사막에서 당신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차돌 바위에서 샘물이 나게 하신 분이십니다. 신명기 8장 12절에서 15절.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서 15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한 사람이 동시에 두 말 위에 올라탈 수 없고, 한 사람이 동시에 두 활을 당길 수 없다. 그리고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렇게 되면 그 종은 한 주인은 명예롭게 할 것이나 또 한 주인은 거슬리게 되리라. 도마복음 47장 1절에서 2절. 믿음은 궁극적 관계를 뜻한다. 믿음은 하느님께 관계되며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영원히 유일회적으로 행하신 것에 관계된다. 이 사실이 믿음의 흔들림이 있다는 사실을 배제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믿음의 대상의 관점에서 볼 때 믿음은 궁극적인 것이다. 칼 바르트. 넓고 황량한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느님, 마실 물조차 내게 권해주지 않는 세상에서 하느님 나라를 바라는 동지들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라는 생명수를 마시게 하신 당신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는 일이 성공해서 자신이 성취감에 취해 하느님을 잊어버리기 쉽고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커다란 상처를 입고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하느님을 저버리기 쉽습니다.
광야에서 만난 하느님과 하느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궁극적 관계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힘이 되게 하시고 당신과의 영원한 관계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악을 악으로 갚는 폭력이 반복되지 않게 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평화의 사람으로 평화를 살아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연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